조언의 경계선은 어느 정도가 적정선일까요? 참 어려운 질문인데요. 조언의 경계선을 알 수 있다면 세상살이가 너무 쉬울 것 같아요. 방법이 있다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알렉산더 테크닉 수업을 하면 거울을 통해 옆모습을 보여드리는데요. 어느 정도가 적정선의 서기인지, 어느 정도가 적정선의 구부리기인지, 어느 정도가 적정선의 앉기인지 설명은 하는 것은 어려우나 경험을 시켜드리는 일은 생각 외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길 가다가 차량에서 연기가 난다고 가정해 볼게요. 많이 보셨던 분들이라면 차량의 본네트를 열어두는 것을 보셨을 텐데요. 본네트를 열어도 차량을 많이 아는 분들이 아니라면 무엇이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요즘 고속도로를 다니면 많이 볼 수 있는 문구가 있는데 비트박스입니다. 비상등 켜고, 트렁크 열고, 밖으로 대피, 스마트폰으로 신고. 문제가 있는 차량에서 떨어지는 게 가장 안전하다는 얘기인데요. 이처럼 알렉산더 테크닉에서는 거울로 몸 전체를 볼 수 있을 만큼 떨어져서 자신이 느끼는 감각보다는 실제 모습의 몸을 보며 당사자가 아닌 관찰자의 시선으로 보는 훈련을 합니다. 관찰자로 돌아온 당사자를 AT 선생님은 안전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손의 사용으로 호흡을 서서히 알아차릴 수 있게 도와줍니다. 손을 통해 내 몸을 편하게 볼 수 있는 적정선을 찾아가 보는 연습. 알렉산더 테크닉.